여러분 반갑습니다. 플비제이입니다. 오늘의 방금은 마인크래프트 생존인데, 아 지금 녹화 중에 잠시 끊겨가지고 예, 이렇게 됐는데 어쨌든 야, 어, 고기들을 모으고 있어요. 일단 나무도 다 캤고, 저는 침대 두 개를 만들 수는 있네요. 자, 바로 그러면 나무를 캐야겠죠. 어, 석탄이 있어야 되는데 이쪽쯤에 석탄이 있을 거예요. 저쪽으로 걸어가다 보면은 익스트림 일 지형이 나오거든요. 아, 아니, 여기서 캘게요, 석탄은. 일단은 작업대를 만들어야 돼요.
제가 드릴까요?
네?
제가 드릴까요?
아니요. 그럼 티피 타세요. 네, 티피 풀 비제이 브이제이 에프엘브이제이 대문자. 뭐죠? 아, 전화벨. 네, 전화벨.
전화벨 소리.
전화벨 소리예요. 음... 빨리 오세요, 님.
티피 풀
에프엘 대문자 브이제이. 빨리 치세요. 아, 진짜.
에프엘?
네, 그리고 대문자 브이제이. 빨리 빨리 오세요. 빨리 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빨리 오세요. 야, 오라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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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라고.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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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따따따따따따따따. 빨리 와. 정말 내가 빠져도. 아우, 정말 왜 이렇게 늦어. 빨리 <laughs> 곡괭이로.
석탄 조금만 주세요.
아니, 빨리 작업대를 설치해. 그래야 주든 말든 하지.
오케이.
나한테, 아, 아니야. 빨리 작업대를 설치하라니까. 어, it's Korean 아님?
나?
어.
맞는데?
근데 이렇게 말귀를 못 알아들어! 네, 석탄을 바로 캐줄게요.
뭐 석탄 왜 이렇게 조금밖에 없어?
석탄 했고요.
어, 저기 위에 또 있다.
일단 돌을 캐줄게요. 저기 석탄도 있고. 어, 어, 어. 지금 석탄이 네 개고 일단 돌이 세 개니까 딱 돌곡괭이 만들게요. 아, 여기서 뭐 만들지? 돌곡괭이. 오케이, 완성. 이거는 보관을 해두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돌곡괭이로 바로 파밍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지금 나무가 음, 열다섯 개가 있는데 열다섯 개 있어요. 허이! 자, 잠시만요. 기모띠! 오케이. 이거 만들고 그리고 네, 감사합니다. 네. 네. 됐다. 아, 얼레 걸려.
Alright, alright.
왜 저래?
Alright, alright.
왜 저래? 일단은 돌곡을 만들어 줍시다. 자, 됐어, 됐어. 뛰어가. 왜 안 뛰어져? 아, 배고픔이 없네. 일단은 구워야 되겠죠? 일단 석탄을 구워. 먹고 탈라, 부셔 탈라. 사 달러. 지금 돌이, 어? 캤는데? 아, 석탄 캤군. 네. 어, 됐다. 이 정도면 아홉 개 됐겠죠? 어, 열 개 됐네. 됐다, 화로. 이제 화로를 완성했고, 화로를 설치해 주시고, 여기다가 양고기를 다 넣어줄게요. 그리고 여기다가 한 석탄 두 개 정도만 넣을게요. 곧 있으면 맛있는 양고기를 맛볼 수 있겠군. 네, 양고기가 한 개 익혀졌어요. 예.
튀어!
자, 됐어. 먹어. 이제 먹으면 돼. 어, 왜 이래. 됐다! 뿌띠뿌띠 한 개 더. 개꿀. 네, 다 쳤어요. 그러면 이거를 다 구울 때까지 기다려주도록. 어? 한 개면 될 것 같기도 하고. 음, 일단은 이렇게 놔두고 석탄이 좀 아깝긴 하죠. 석탄 저 위에 많으니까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돌곡괭이. 어이구. 일단 저쪽에 나무가 있어요. 네, 나무에 도착했어요. <laughs> 음, 순간이동은 제가 좀 잘하잖아요. 예. 우, 예. 아, 오늘 광질 못할 수도 있겠다. 어차피 십오 분까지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광질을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데 됐다. 이렇게 하고 지금 저 위로 올라가야 되거든요. 어? 아, 위로 올라가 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위로 올라왔습니다. 예. <laughs> 음, 좋아요. 예. 육십사 개 하고도 나무 한 개가 남는데 여기다가 한 개 세워주도록 하고. 아직도 밤이 안 오네. 일단 밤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. 굴을 팔게요. 일단은 지하 집이 가장 안전하기 때문에 다락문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계속 내려가요. 화로가 꺼졌죠? 네, 화로가 꺼졌어요, 지금. 내 업적으로 딱 하면 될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그러면 좀 이상한데? 임시거처라니. 다시 만들게요. 됐다. 님!
네.
어디 가셨어?
저 동굴이요.
꿀? 탐구하고 오세요. 어차피 그 템은 전부 다 제 거예요.
왜요?
왜냐면 님은 한 번 출연하기 때문에. 하하하! 개꿀띠.
인벤 세이브 되어 있잖아요.
아, 괜찮아요. 풀고 죽이면 돼요.
와, 심했다.
<laughs> 아, 그냥 님이 저한테 주세요. 알죠? 그럼 다음에 야생은 뭐 몇 번 해야겠다. 템을 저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 이상. 아, 좀 높은 데서 좀 예쁘게 집을 짓고 싶은데 나무를 캐와야겠다. 그러면 저쪽에 나무가 있거든요. 지금 참나무밖에 없어가지고 해가 지고 있어요. 티피 타시면 돼요. 오고 싶으시면.
네.
이게 참나무인가? 전나무, 참나무. 아, 전나무. 왜 하필이면 좀 다른 그거예요. 괜찮습니다. 뭐. 어, 해가 지네요. 예, 동굴에 몬스터 있어요. 자원동굴이에요?
네.
멋디, 멋디, 끼, 멋디. 아, 한 이 정도만 일단은 만들어두고 대충 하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오세요. 티피 타세요.
네, 갈게요.
티피 타세요. 아, 저 사람 소리 안 들리죠? 네. 일단은 침대를 만들어야겠다.
제 뿔은 소중하니까 뿔을 좀 캐갈게요.
침대 만들고.
지금 밤이에요?
네.
어. 그럼 지금 갈게요.
빨리 그러니까 지금 오세요. 아, 빨리 대충 잡시다. 자!
아유.
오케이. 일단 자고. 님, 침대 하나 가지세. 가지셈. 주세요.
어딨어요?
님 뒤에요.
잠시만.
크리퍼가 있고 좀비가 있네요.
이 나무, 뭐, 나무 이거 가지실 거면 가지실래요?
일단 크리퍼를 죽일게요. 조심해야 돼요. 크리퍼 죽일 때는.
나무 안 가지실 거예요?
아니, 일단 상자 만들어서 넣어놓으세요.
제가 만들라고요?
아, 비켜! 비켜, 비켜! 하... 야. <laughs> 내가 비키라 했지? 아, 진짜. 아까운 것들. 아, 화약을 만들어, 티엔티를 만들었어야지, 멍청한. 아, 정말. 어이가 없네요. 오, 오, 동, 동, 저 동굴에 간 거야, 너?
뭐?
저쪽 동굴.
아닌데.
그래?
어디 있어?
나 이쪽에. 이 위에. 정상, 보여?
응.
오케이.
스카이다이빙.
저쪽으로 집을 지어도 될 것 같아.
가자!
조용히 하세요.
빠밤.
아, 벌써 십일 분째인데, 음, 애매할 것 같은데.
전 돌낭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저쪽에 크리퍼가 있고, 들어가면 좀 위험할 것 같으니까
아, 돌자.
전나무하고 해서 목재를 가져가야겠다.
자, 빠이빠이.
음, 집 짓는 것까지 할 거예요.
갈게요. 저기요.
일단은 나무 파밍하고 집 짓는 거 짓고 그리고 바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저기요, 저 보이세요? 저 보여요?
네, 어, 결국에는 집은 못 지었는데 오늘은 다음 편에는 이제 저 말을, 저 말을 한번 길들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풀비지였고요. 네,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죠. 바이!